나오고 여러 가지 사진이 단계적으로 나온다고 하니까 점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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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컨셉이 드러날 것 같은데 정규 2집 앨범 나오면 보통 가수들 뭐 하죠? 콘서트 하죠.
네.
3월 28일부터 정동원 군도 직접 콘서트로 여러분을 찾아간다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동원님 소식입니다. 오늘 아침 채널A 아침 방송에 정동원님 정규 컴백 정동원 몽환미 폭발이 크게 보도되었습니다.
이 영상을 보시면 신곡 녹음 현장 속 이 정동원 군의 모습과 함께 이 신나는 비트의 배경음악이 재생이 돼서 굉장히 큰 관심을 또 끌고 있습니다.
저것만 봐서는 어떤 컨셉인지 감이 잘 안 잡히는데요.
채널A에서는 정동원님의 콘서트 소식도 함께 전했는데요. 가수 정동원이 아련한 감성의 콘셉트 필름으로 이목을 모았다. 정동원은 지난 17일 공식 SNS 채널을 통해 오는 3월 13일 발매되는 두 번째 정규 앨범 키다리의 선물 첫 번째 콘셉트 필름 영상을 공개했다.
벌써부터 기대됩니다.
네, 정동원 군의 이 2집의 힌트는요, 너튜브 채널에서 찾을 수가 있는데요. 이 너튜브 채널을 통해서 10일에 11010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선보였어요.
세로 비율의 짧은 영상 속 정동원은 화이트 컬러 롱코트에 블랙 레이스가 돋보이는 이너와 스카프를 착용해 신비로운 매력을 선보였다. 새 앨범의 타이틀명처럼 키다리 아저씨를 연상시키는 몽환적인 분위기로 기대감을 모았다. 특히 배경음악으로 잔잔하게 깔린 신곡의 멜로디와 아련한 눈빛, 정동원이 불이 붙은 성냥을 불자 자연스럽게 화면이 전환되는 등 섬세한 연출이 돋보이는 영상으로 감성을 자극했다. 정동원의 새 정규 앨범 키다리의 선물은 지난 2021년 발매된 첫 번째 정규 앨범 그리움, 아낌없이 주는 나무 이후 3년 만에 발매하는 정규 2집이다. 지난 15일 타임테이블 공개와 함께 본격적인 컴백 카운트다운에 돌입했다. 정동원으로서도 곡 발매와 예능 출연, 최근에는 첫 콘서트 실황 영화 정동원 성탄총동원 더 무비를 개봉하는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. 정동원은 오는 3월 28일 서울 첫 공연을 시작으로 정동원 동동 이야기 화화 서드 전국 투어 콘서트를 개최하고 전국의 팬들과 만날 예정이다. 정동원님 신곡 기대가 됩니다. 감사합니다.